대단지 아파트를 만드는 이야기고, 첫 번째로는 결국 통합을 통해서 규모를 좀 키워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 모아타운이 소규모 정비법으로 말은 소규모인데 여러 개를 협정 맺어서 동시에 아파트를 지으며 이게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354 일대도 362, 366, 354번지인데 중앙시장부터 복지 아파트 쪽까지 하면 이게 작은 게 아니죠. 그리고 이렇게 큰 규모가 있으면 비용은 되게 싸져요. 그리고 아파트 짓는 거는 결국 들어가는 돈의 대부분이 시공사가 아파트 짓는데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건데, 당연히 규모가 커야 그 시공비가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규모가 크면은 아파트 가격 자체가 달라요. 새 아파트가 당연히 비싸기는 한데 단지 세대수가 클수록 비싸고 사람들이 그런 단지에 살고 싶어 하시죠. 또 그런 데 들어가면 관리비가 저렴하면서도 단지의 그 넓은 것들을 다 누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막 사업성이 막 잘 나오는 목동이나 여의도나 이런 동네는 아니기 때문에 규모로 승부를 볼 수밖에 없겠다. 그래야 시공비가 낮아진다. 그리고 결국 개개인에게는 분담금이 이게 피부로 와닿는 부담일 텐데 그걸 최소화하려면은 규모를 키워가지고 저희가 사업을 할 수밖에 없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법이 계속 바뀌고 있고요. 오늘도 주택공급 정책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셨는데 내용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마 총선 전후로 법이 계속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바뀔 때마다 이제 좀 저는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바뀌는 것 중에 저희한테 유리한 게 있다면 빠르게 그거를 적용을 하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겠죠. 저희가 이렇게 총 5개 구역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 5개 구역을 동시에 착공을 해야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입주했을 때 아파트 값어치를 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야 시공비를 낮출 수 있다. 다시 한번 이제 좀 <laughs> 말씀을 드리고, 작게 예를 들어서 B에 1번부터 5번까지 있다면 그거를 1번 따로 2번 따로 했을 때는 여기 빨간 정도 수준의 가치인 건데, 요거를 동시에 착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중간에 요 녹색 정도 가치로 현저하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 분양으로 아파트를 남한테 비싸게 팔아야 우리 분담금이 낮아지겠죠. 수익을 남겨가지고 우리 조합원 할인을 만드는 거니까요. 그래서 당연히 1, 2, 3, 4, 5가 동시에 착공이 들어가고 동시에 시공사랑 같은 시공사로 협의해가지고 계약을 맺어야 비싸게 팔아먹을 수도 있고 우리 시공비도 낮춰가지고 우리 분담금도 낮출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렇게 B뿐만 아니라 A나 C나 확장까지 다 했을 때 이렇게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지난 그 키라의 세대 설명회에서 다른 남의 동네에서 23년도 5월 이렇게 금호건설이랑 코오롱건설에서 작게 했을 때랑 통합으로 했을 때 시공비를 두 단계로 이렇게 했나 봐요. 그냥 하면 750만 원 정도인데 통합으로 하면 630만 원. 그러니까 거의 한 평당 100만 원 정도 금액의 시공비를 시공사가 넓게 합쳐 오시면 평당 100만 원 더 낮게 우리가 지어드릴 수 있어요 라고 실제로 시공사가 이렇게 제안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사실 평당 100만 원이면 엄청 큰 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이렇게 통합으로 동시에 착공을 할 필요가 있겠다. 다시 한번 확인을 좀 시켜드리고, 어쨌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단계 단계로 저희가 시작을 하는 거고, 사실 화곡동의 재개발이 제대로 성공이 된 곳이 진짜 손꼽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화곡1동 지역에서는 저희가 이 사업을 진행한다 그러면은 거의 처음 하는 거죠. 첫 단추인 거고, 그래서 좀 어려운 부분은 있고, 또 주민들도 이제 지금까지 한 번도 된 적이 없는데 이제 된다라고 하면 그 말을 믿기도 좀 어렵잖아요. 뭐 눈으로 본 게 있어야, 어떤 증거물이 있어야 믿는데 된 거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우리가 처음 한다 그러면 참 믿기지도 않는 측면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일단 저희가 첫 걸음을 띄운 걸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관리 계획도 관에서 고시가 났기 때문에 그냥 관에서 이렇게 고시를 내준 것에 따라서 착실하게 조합 설립을 해서 대단지 아파트로 만드는 것의 첫걸음을 우리가 좀 이제 내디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법이 계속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지난해 10월에 그러니까 기반시설은 도로나 공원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런 거를 면적에서 빼준대요. 원래 모아타운은 2만 제곱미터까지 할 수 있는데 요런 거 빼주면 더 넓게 할 수 있게 이제 바뀐 거고요. 그러고 아까 이제 평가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조합 설립할 때 추정 분담금을 미리 좀 알려주어라 라는 이제 내용으로 법이 바뀐 거예요. 일단 요거 도로 면적을 사업 면적에서 제외해주는 건에 있어서 B 영역도 3번 영역에서는 이 위쪽이 지금 빠져 있고, 이분들이 이제 빠져 있는 것에 대해서 되게 이제 많이 그 마음이 아프신 상황인 건데, 요렇게 구청에서 고시가 난 대로 저희가 조합 설립을 할 수밖에는 없지만 추후에 이 영역 분들도 동의를 하시면 요렇게 더 넓고 좀 네모 반듯하게 사업을 할 수 있다. 그거가 이제 법이 바뀌어서 가능해졌다. 근데 일단은 그 고시 난 영역으로 조합 설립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추정분담금 고지 의무는 아까 이제 설명을 평가사님께서 드렸는데, 원래는 조합 설립 이후에 이 전문가들을 다 선정해서 계약을 맺은 다음에 사업 계획을 수립을 하고요. 그 계획이 좀 상세하게 수립이 돼서 서울시에서 이 사업 계획이 인가가 났을 때에 그 시점을 기준으로 감정평가를 해요. 평가는 아니고 그냥 추산하는 행위인 건데 그거를 조합 설립 전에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좀 모순적이다. 법이 바뀐 거는 사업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 추정 분담금은 주민들한테 알려드려야 된다. 주민들의 알 권리가 있다라고 법은 바꿨는데 사실은 추정을 정확하게 할 수도 없기는 하다. 이 숫자가 그러면 나중에 실질적으로 감정평가를 하는 시점에 지금 추정한 숫자대로 나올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 근데 이제 알 권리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법도 바뀌었기 때문에 그걸 존중해서 저희가 감정평가 법인과 협업해서 이 개별 추정분담금 산출은 하되 이거가 좀 부정확할 수밖에 없고 좀 모순적인 내용이다라는 것도 인정하고 이 절차를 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지는 이 추정분담금을 조합 설립하기 전에 추정분담금을 서면으로 고지를 해야 되는데, 홍길동님 몇 번지 몇 호는 그 가지고 계신 부동산이 얼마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아파트를 몇 평을 선택하면 그 아파트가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일 것 같아요. 그럼 두 개를 빼면은 분담금이 요 정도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근데 지금 알 수는 없고 그냥 대략적으로 추산을 해보니 그렇게 나옵니다. 이제 그런 정도로 이 서면으로 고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평가가 아니고 평가는 사업계획 인가 이후에 해야 되는 것이고 추산인 건데, 추산을 하더라도 비전문가가 할 수는 없는 거다. 그래서 전문가에게 맡겨야 된다. 이제 그 이야기 다시 드리고, 근데 분담금이 추정을 했는데 너무 비싸면 <laughs> 주민들이 숫자를 보시고 충격을 <laughs> 받으셔가지고 이거 사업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면은 어느 정도 적정한 현실성이 있는 사업 계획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업 계획은 조합 설립 이후에 전문가들을 섭외를 해서 계약을 해서 그분들한테 일을 시켜야 이 계획이 나오는 건데, 조합 설립 전에도 어느 정도는 좀 현실적인 사업 계획이 있어야 분담금도 뭐 추산이 돼도 이게 충격받지 않을 어떤 숫자가 나올 텐데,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모순인 거예요. 그러면 감정평가 전문가 분들이 가격을 추산하는 것만 잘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사업성이라는 거는 결국 설계 부분이 들어오는 거예요. 설계는 두 가지가 이제 주로 있는데 도시 설계랑 건축 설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설계에서 세대수나 평형 이런 게 나와요. 집의 크기, 집의 개수. 근데 저희가 집을 파는 사업을 하잖아요. 이게 나와야 얼마나 팔 수 있을지가 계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감정평가 측면에서 이제 가치를 추산하는 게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사실 이 추정분담금 산출이 감정평가 전문가만 있다고 되는 일은 아니고 설계 전문가도 조합 설립 이전에 좀 필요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특히 건축설계 업체랑 지금 저희가 계약을 맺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협력할 수 있는 업체와 협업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다. 그래야 분담금이 현실성 있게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아마도 이제 다음 주나 혹은 다다음 주에 이제 저희 2차 주민총회를 통해서 문자로 이렇게 링크로 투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좀 계약은 아마 감정평가 법인과 추정분담금 산출에 관한 용역을 좀 맺어야 될 것 같고, 당연히 이제 최소 비용으로 하되 당장 저희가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용역비는 이제 시공사가 선정이 된 이후에 입찰보증금이 저희 조합 쪽으로 들어와야만 저희가 자금이 확보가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외상을 달아놓는 거죠. 그리고 일단은 작업은 하고요. 지금 3호 4번지 일대 모아타운을 이제 대단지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좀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저희 사업지 말고 좀 외부적인 거를 좀 살펴보면은 이 아파트 가격이 최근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주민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최근에 금리는 많이 올라갔죠. 전쟁 터지고 나서. 근데 이제 시기를 맞춰보면 금리가 올라간 시기에 부동산 가격이 좀 떨어지기는 했어요. 그리고 현재 미국 금리가 올해 상반기에 금리는 인하할 걸로 좀 뉴스가 이미 여러 차례 공중파에서 나왔고, 근데 국내 금리랑 미국 금리가 지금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고 한국이 바로 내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미국이 내리면은 뭐 1년 내로는 한국도 좀 이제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아파트 가격도 많이 떨어졌는데 저희는 지금 제일 안 좋을 때 이 화곡동에서 재개발을 처음으로 첫 삽을 뜨겠다면서 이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조합을 설립을 할 때 이제 걱정이 많이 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우리가 이거 사업을 잘 할 수 있을까? 근데 좀 종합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지금이 이제 금리 인하가, 미국이 금리가 인하가 되고 부동산 경기가 바로 올해 올라갈 건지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조정을 겪다가 올라갈 건지 그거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공급이 절벽이기는 해요. 지금이 좀 금리도 높고 무슨 모 건설사는 뭐 부도가 나니 어쩌니 지금 그러고 있고, 그래서 사실 서울에서 새 아파트가 만들어지고 있지를 않고, 그래서 새 아파트가 되게 희소한 몇 없는 이제 상품이 될 확률이 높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금리 인하 시점에 제일 어찌 보면 시장이 안 좋은 시기에 조합 설립을 하면 이게 조합 업무라는 거가 뭐 하루 이틀 안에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착실하게 좀 그 행정 절차를 밟아가면은 그거 뭐 금방 1, 2년은 지나갈 거란 말이에요. 뭐 어느 시점에는 분명히 아파트 가격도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근데 이미 가격이 올라가고 나서 그때 이제 뭘 시작을 하면 주식으로 치면은 추격 매수인 거죠. 이게 안 좋을 때는 나라에서 이렇게 하라고 자꾸 말씀을 드려도 잘 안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딱 저는 그런 시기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오히려 걱정하시는 거에 비해서 지금 조합 이제 설립을 해서 진행을 하면 한 2년 정도 지나면 분위기가 저희가 이제 뭐 삽을 뜨는 상황이 좀 곧 이제 임박해 있을 한 2, 3년 이후 시점에는 아파트 값도 올라가고, 우리가 제일 아파트 값이 잘 올라가고 있을 때 입주를 하게 된다면 그건 뭐 누구도 예측은 할 수는 없겠지만은 너무 타이밍이 늦게 가는 것보다는 안 좋을 때 먼저 시작해서 한 2, 3년치 일을 미리 해놓는 거가 오히려 정말 좀 좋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발표는 <laughs> 여기까지 마치고요. 혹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네, 말씀해 주세요. 네.